예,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예. 열린민주당 당대변인 김성회입니다. 지금부터 창당 1주년 기념을 해서 저희 역전의 용사들 함께 모였는데요. 지금은 김진애 열린민주당 서울시장 후보 필승 출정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박수를 한번 쳐주십시오. 제가 하겠습니다, 이제. 예. 자, 지금부터 열린민주당 서울시장 후보 김진애 후보 필승 출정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벌써 시간이 1년이나 흘렀습니다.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요. 최강욱 당대표님의 말씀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고 감사합니다. 열린민주당 창당 1년이 됐습니다. 오늘은 또 세계 여성의 날이기도 합니다. 이 뜻깊은 날에 우리 서울시를 이끌 최고의 여성 후보 김진애 후보님의 출정식을 갖게 돼서 더 뜻깊은 날이 된 것 같습니다. 열린 정치를 말씀드리고 등대정당으로서 쇄빙선 정당으로서 우리 사회의 마지막 개혁을 마무리하겠다, 완수하겠다라는 약속을 드리고 출범한 지 벌써 1년이 됐습니다. 그 1년 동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마는 처음으로 열린민주당이 다시 한번 열린 공천을 통한 후보를 내고 지방선거에 참여하는 순간입니다. 우리 김진애 후보께서 헌정사상 아무도 하지 못했던 결단, 또 진정성 어린 결단을 통해서 시민들께 다가가고자 하고 또 우리의 승리를 위해서 진정한 실력을 갖춘 단일화를 열망하고 계십니다. 민주당, 더불어민주당에서 이 뜻을 잘 알고 있을 거라고 믿고 또 오늘을 계기로 서울시장 후보 경선이 더 멋진 축제로 승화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많이 기대하고 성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열린민주당을 창당하시고 창당의 주역이고 이번 서울시장 경선에서 김진애 후보와 함께 힘차게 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공동선거대책위원장을 맡아서 또 김진애 후보의 승리를 위해서 가장 선두에서 싸우고 계십니다. 정봉주 공동선거대책위원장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봉주입니다. 김진애 후보가 민주진영의 단결, 후보 단일화를 위해 의원직까지 내려놓는 사직생의 결기로 단일화를 선언했습니다. 김진애 후보 개인의 승리보다 우리 진영의 승리를 위한 헌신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후보 측으로부터 성의 있는 답변이 없습니다. 아마 오세훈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하지 못하고 다자 경쟁 구도 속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낙관하면서 안이하게 대응하는 것 같습니다.
70년 투쟁으로 일구어온 민주당의 역사에서 언제 상대당의 분열로 승리하겠다는 전략을 세운 적이 있습니까? 민주당이 언제부터 감나무 밑에서 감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수비형 정당이 되었습니까? 답답합니다. 오늘 열린민주당의 선거 출정식의 즈음에서 단일화는 아마 마지막 통첩으로 생각됩니다. 동지들을 마치 단일화를 구걸하는 집단으로 폄훼한 그 오판, 스스로 역사의 죄인이 되려 하는 것 같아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져 봐야 정신을 차릴 것 같습니다. 이제 판단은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후보 캠프의 몫입니다. 열린민주당은 더 이상 좌우면하지 않고 뚜벅뚜벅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어느 누구도 우리의 진전을 막을 수 없습니다. 김진애 후보의 선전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필승 출정식의 주인공 김진애 열린민주당 서울시장 후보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진애 열린민주당 서울시장 후보입니다. 오늘 열린민주당 창당 1주년 그리고 세계 여성의 날 3월 8일입니다. 저에게는 국회의원직을 사직하고 서울시민 김진애로 돌아오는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아침에 9시에 국회의장 뵙고 사직서를 전달해 드리고 지난 10달 동안 열린민주당의 열린 공천을 통해서 법사위와 국토위에서 뜨겁게 일했노라. 그렇지만 지금의 시대정신은 국회의원 김진애보다는 서울시장 김진애를 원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이제 각오가 돼 있습니다. 이제 오늘 서울시장 예비후보로 등록하고 이제 시장 후보로 본격적으로 서울 속으로 나가서 서울 시민들을 만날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이번에 선거가 상당히 팽팽하다는 거, 그리고 오늘 아침에 나온 여러 여론조사를 보면 팽팽하다 못해 기울기까지도 한다라는 걸 이거를 다들 알고 있습니다. 이럴 때 안전하게 가고 그 당의 보호하에서 가는 것만으로는 절대로 이길 수 없다. 자칫 안전하게 갔다가는 안전하게 패할 수도 있다. 이런 위기의식을 저희 모든 민주진영에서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선거에서 이변을 만들고 그리고 기적을 일으켜서 서울 시민들을 위해서 봉사할, 특히 1년 3개월의 짧은 기간 동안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안착시키고 대선 승리에 기여할 수 있는 진짜 도시 전문가 김진애 후보, 여러분들 성원해 주십시오. 제가 가진 모든 김진 에너지를 서울 시민들께 나눠드리고 또 서울시에 가득 충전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그 와중에 사회 보면서요, 하나 좀 순서를 헷갈려서 죄송합니다. 그 정봉주 의원과 함께 우리 열린민주당 창당을 하신 창당의 주역, 현재는 후원회장을 맡고 계십니다. 손혜원 후원회장님의 말씀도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열린민주당이 창당한 지 1년이 되는 날에 우리 김진애 의원님의 뜻깊은 이런 행사를 함께 하게 돼서 더욱더 감회가 새롭습니다. 정치는 정치인이 하고 전문가는 전문적인 일을 해야 됩니다. 아무나 나서서 행정직을 맡거나 시장을 맡거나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저는 더불어민주당이나 이 후보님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당에는 그야말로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도시 전문가가 계십니다. 이 도시 전문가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물론 이 커리어나 학벌도 중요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그 도시 전문가의 머릿속에는, 경험 속에는 도시에 앞서서 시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정치인들이 말하는 시민과 도시보다는 이 전문가가 보는 사람과, 즉 시민과 도시를 보는 그런 관점을 열린민주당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김진애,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 전문가, 그리고 시민들의 입장에서 도시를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김진애 의원, 이제 오늘로 의원직을 사퇴하시고 정말 분연히 나가시는 우리 김진애 후보를 이 도시와 함께 시민과 함께 여러분들께서 머리에 담아주셨으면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건투를 빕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상 출정식은 마치고 최고 당대표실로 옮겨서 1주년 기념행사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